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의 선한 또 목자가 또 되어주시고 또 우리를 항상 우리를 또 지켜주시고 또 돌봐주시고 우리의 또 기도를 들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또 바라보며 주님을 향한 뜨거운 또 열정이 또 식어지지 않고 더 감사의 또 신앙으로 하나님의 귀한 또 도구로 쓰임받는 주의 자녀들 다 되길 또 원하오니, 오늘도 주시는 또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또 받은 자로서 더 주님의 그 사랑을 또 증거하는 복된 자녀들 다 되길 또 원하옵나이다. 각 가정마다 성령의 또 인도하심이 또 있게 해주시고, 특별히 또 자녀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시는 그 형통의 길을 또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길 또 원하옵나이다. 또 삼송 지역에 많은 영혼들이 거주하고 있사오니 아직도 잠자는 영혼들 또 깨어나게 해주시고, 또한 나의 또 기도와 또 눈물에 간절한 또 사랑으로 인하여서 많은 영혼들 주께로 돌아오는 일에 우리가 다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한 길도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 또 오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복음이 이제 이방 지역에 또 전파되고 이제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들, 모든 이제 이방인들이 이제 차별 없이 하나님의 또 말씀을 듣고 또 회개하며 구원받은 또 백성들로 하나님의 큰 또 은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초대교회 때 이제 신학적인 그런 논쟁, 이제 문제가 있어서 서로 크게 또 언성을 높이고 이런 문제로 인해서 또 다툼이 일어나게 이제 되었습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었는가? 일 절에 보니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여러분, 그 이방인들은 대부분이 이제 우상 종교를 믿던 그런 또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이제 변화되어 하나님의 이제 자녀가 되었고, 또 이방인들은 그런 아주 그 세상 속에 그런 타락된 문화에 있어서 그런 또 문화를 접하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을 때 믿음으로만 이 구원받는 거에 대해서 이 회의감을 가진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유대인들이야 같은 우리가 종족이고 이미 또 구약의 율법을 또 알고 또 하나님의 또 말씀을 또 이미 알고 있기에 예수님을 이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과정이 그냥 자연스럽게, 또 물론 이 율법주의에 빠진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복음을 이제 받아들이고 이제 변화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방인들은 아직도 옛 성품, 또 옛날 그 예수를 믿기 전에 그런 우상 문화에 젖어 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과연 이 이방인들이 구원을 얻는 거에 대해서 그냥 믿음으로만 예수님을 영접한다고 이렇게 시인하고 그래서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 것이 과연 타당하느냐? 이방인들에게 그들이 모세의 그 율법, 이 할례를 그들이 또 받으면 더 확실히 구원을 받았다는 그런 조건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 이방인들에게 이런 또 할례를 좀 행하면 더 좀 더 그들의 구원이 확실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바울과 이 바나바는 그건 절대로 아니다. 오직 믿음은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구원은 하나님의 또 선물이기에 하나님 그 사람의 이 행위로서 결코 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할례는 결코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다. 이렇게 참된 이 복음을 더 강조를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절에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아주 치열한 그런 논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좀 시끄러지자 이 문제에 대해서 예루살렘의 이 사도와 이제 장로들이 정말 이방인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었는지 우리가 좀 더 이방 지역의 이 선교 상황을 우리가 제대로 좀 알고 우리가 다시 회의해서 결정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이방인들의 선교 상황을 보니 정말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문이 열리게 해주신 것을 그들이 이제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이제 기뻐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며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그런데 여전히 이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 바로 그래도 이, 예수님을 믿지만 그래도 구약의 율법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이 이방인들은 그래도 이 할례를 행하도록 주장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또 논쟁을 하는 그런 일이 있게 이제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할례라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하나의 외적 표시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창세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할례의 언약이 맺어진 다음 이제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할례를 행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이 할례는 결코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이 바나바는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우리가 이것을 확실히 정립해야 되지 않겠느냐. 오직 구원은 바로 믿음으로, 또 예수님께로부터 오직 구원을 얻는 것이니 예수님을 영접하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이런 또 신학적인 이런 확립을 이제 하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이 팔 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여러분, 이런 초대교회 사람들의 문제는 사실 오늘날에도 계속 반복이 되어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성도들 가운데도 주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구나. 처음에는 이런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입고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지만, 그런데 이제 신앙생활 하다 보면 또 신앙생활이 조금 느슨해지고 또 여러 또 어려움이 또 찾아오게 되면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기보다는 염려함으로써 믿음이 흔들릴 때 많은 성도들은 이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또 흔들리는 일들도 많이 있고, 또 여전히 또 이단들은 다른 복음을 전해서 이 믿음으로만은 부족하다. 그래서 성도들의 그런 또 행위가 또 강조되고 또 이단과 이런 교리 이것을 또 따로 또 배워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을, 성도를 유혹하는 일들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우리는 참된 이 복음, 이 구원의 이 교리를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또 증거하고 또 담대한 믿음으로 이런 또 유혹들을 이겨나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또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되는 이 참된 이 구원의 교리를 우리가 더 지키고 또 증거하기를 간구합니다.